것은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식품을 어떻게 구비해서 먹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너무 사실 늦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좋은 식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식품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런데 가장 대한민국이 또 가장 몹쓸 질병을 많이 만들어내는 나라가 또 대한민국이에요. 전 세계 암 1위. 예. 그리고 또 암뿐만 아니라 이 8대 질병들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나라가 또 우리나라예요. 거기다가 또 우울증으로 가장 많은 자살률을 또 만들어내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제 우리가 식품을 통해서 얼마든지 우울증도 예방하고 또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데 이것이 우리가 조금 늦었기 때문에 이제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신다면은 상당히 아마 이제 국가적으로도 우리가 많은 그런 어떤 의료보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절감해서 국가적으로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말씀 드리는데, 여러분들 정말 발효식품을 배운다는 건 이거는 정말 대단한 그런 여러분들 생각을 가지신 거고 가장 훌륭한 생각이 아닐까. 우리가 사실 수천 년 이어온 이 발효식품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느 정도 잘 나갈 때가 있었는데 명맥이 끊긴 것이 이제 뭐 뒤에 가서 잠깐 나오겠지만 사실 우리가 일제 강점기가 오면서 이 우수한 식품들을 못 만들어 먹게, 왜 못 만들어 먹게 했겠어요? 뭔가 자국에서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한국에서 만들어서 먹는 것들을 보면서 이게 일본보다도 한국이 상당히 우월하다는 이런 부분들을 인식시키지 않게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억압하고 했던 부분들. 우리 대한민국이 아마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우리가 정말 술이 전통주가 가장 많은 전통주 기술이라든가 제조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런데 지금 일제강점기 36년 동안은 술 전혀 못 만들어 먹게 했죠. 그리고 나서 또 일제 그 잔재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해방 뒤에서 또 보면은 우리나라는 술을 만들어 먹어서, 여기서 아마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시골에서는 옛날에 밀주라 해가지고 밀가루 가지고 술 만들어 먹다 이제 술조사 나온다 그러죠. 세무서 나와가지고 뭐 검열해가지고 걸리면 벌금 내고 아니면 뭐 보는 앞에서 화나면 막 종이채 쏟아버리기도 하고 깨버리기도 하고 이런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술들이 사장이 되면서 우리나라가 이 전통주 발효 분야에서 상당히 많이 밀렸어요. 중국이 전 세계에서 전통주 지금 생산 1위, 전 시장률을 거의 중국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우리 사케라는 이 술을 우리가 이제 뭐 잘 알고 있지만 상당히 시장성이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지금 저 뭐 백세주라든가 무슨 산사춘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우리는 이미 이제 명맥이 끊어졌다가 다시 이게 이제 태동기를 맞이하면서 조금 이제 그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 훌륭한 술을 가지고 우리가 키워나가지 못했던 부분, 전 세계 시장이 이미 어느 정도 형성된 상황에서 하다 보니 좀 늦었어요. 그러나 이제 아직 장류도 지금 이제 중국에서 상당히 중국도 저는 일본만 나쁜 줄 알았는데 중국도 상당히 나빠요 보니까. 예, 중국이 뭐 요즘 뭐 보니까 우리나라 정말 그 위인들 독립 뭐 투사가 이런 분들도 다 자기 조선족이라고 뭐 이제 막 뒤집어 씌우고 거기다가 이제 김치도 자기네가 원조다고 또 이제 얘기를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류까지도 이제 그러면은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수천 년 동안 수백 년, 뭐 수천 년 동안 이뤄왔던 이런 것들은 역사적인 부분들이 다.
한복 같이.